자, 귀마 대 귀마 제가 선수를 잡았습니다. 찾길부터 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분은 즐거운 사육사님이고요. 프로 단증이네요. 저희 연맹 사범님이네요. 양귀마 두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귀마 장기를 두셨네요. 그리고 저번에는 8단이었는데 이제 드디어 9단까지 올라오셨고요. 원래 양귀마 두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을 잡아서 귀마를 지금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느낌에. 원래는 양귀마 전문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지금 양귀마를 안 두시고 귀마 두신 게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단증이요. 사진이 단증인데 대한장기연맹 프로 단증이에요. 프로 단증. 플라스틱으로 된 겁니다. 카드 형식으로. 이거 저도 있어요. 저도 있습니다. 대차를 요구를 하셨고요. 저는 일단은 대차는 거부하겠습니다. 대차는 거부하고 찾길 열고요. 그럼 상대분도 같이 찾길 여실 수 있어요. 상 한 칸 올려갖고 장군 주문 뺄 거고요. 밑으로 가서 상을 달라갈 수도 있고. 자, 올려요. 저는 대차를 하지 않겠습니다. 프로 단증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프로 입단을 하셔야죠. 프로 입단을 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장기가 꼬였네요. 상을 올리면은 여기서 장군 치겠다는 거예요. 살을 올리면 차가 잡히죠. 아하, 장기가 꼬였네. 뒤로 포로 내리면 상이 뜨면서 포장 치면서 상한테 걸리죠. 얘가 뒤로 빠져야 되는데 이러면 형태가 너무 안 좋아져요. 안 좋아지는데 지금 어쩔 수가 없네요. 이러면 기물이 좀 묶이죠. 일단 궁 빼갖고 사닫고 포 뒤로 빼갖고 차 쫓고 이거 가야 되는데 나중에 상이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상대분이 그쵸, 이렇게 올려놓으면 나중에 이 상이 빠져나가기가 힘들어요. 지금 장기가 굉장히 좀 위태위태한데요. 상이 때리면 이 기위상한테 차가 위협받을 수가 있어요.
양귀마 굉장히 잘 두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보니까 귀마장기도 굉장히 잘 두시네요. 귀마장기도 지금 굉장히 잘 두시고 계세요. 일단 형태가 제가 꼬였습니다. 지키고 가시네요. 한 칸 상이 뜨면은 차가 위험할 수 있으니까. 상대분은 프로사범님이에요. 프로사범님. 저랑 같은 연맹 소속 프로사범님입니다. 궁을 트네요. 이 차가 좀 갇히지 않나요? 나중에 이 자리 붙나? 상이 빠져나가기가 좀 어렵네요. 자, 일단은 차를 이탈시킵니다. 여기밖에 갈 데가 없죠. 여기는 제가 또 땡기고 여기 가면 포한테 저기 하니까 여기 가시겠네요. 여기 이 차가 여기 갈 거예요. 그죠? 나중에 이제 이 포가 내려가면은 여기가 위험해지는 거예요. 독병 올리면은 상대가 약해지죠. 궁 모양도 안 좋고. 여기 이제 병 잡으러 갑니다. 상대분이 포가 넘어가고 뭐 할 수 있는데 지금 궁성에 있는 이 라인이 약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 병이 올라갈 수가 없어요. 지금 기포를 제가 내렸기 때문에 상대의 궁성이 위협받는 자리예요. 이렇게 되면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쵸? 한 게임 장기는 예전에 뒀었는데 요즘에는 카장밖에 안 해요. 한 게임도 사람이 많이 빠져갖고. 만약에 이상만 없으면 어때요? 나중에 이쪽 상 나가면 양상이 걸리는데 지금 상대분이 이거 그냥 밑으로 훅 밀 수도 있어요. 지금 공짜인데 잡을까요? 일단은 이걸 미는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차가 잡게끔 유도하고. 일단 뭐 상 나가겠습니다. 일단 이 상 나가면 양차 걸리시는 거예요. 그죠? 이쪽 상이 나가면 양차가 걸린다.
차가 빠지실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지금 이거 나가는 거 못 보셨나요? 이거는 이제 그렇게 보시면 돼요. 만약에 상이 나가면 이거 찌르겠다 같아요. 찌르겠다. 찔러서 대차하고 가겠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병 하나를 제가 공짜로 잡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그것도 그거지만 이렇게 양차. 이러면 지금 상 나가는 거 대비하셔야죠. 차가 피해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는. 그러니까 요렇게 해놓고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아, 이거 지금 못 보시고 계십니다. 상 나가는 거. 그쵸? 이제 양차가 걸린 걸 이거를 지금 못 보셨어요. 이러면 기권하실 것 같은데 이게 너무 큰 실수라서 지금 너무 큰 실수를 하셨습니다. 그죠? 근데 아까도 나갈 수 있는데 아까는 왜 그랬냐면 이랬을 때 병 내리는 수 때문에 제가 아까는 피한 건데, 아, 근데 병을 내렸어도 차가 상 잡으면 되는군요. 잡고 잡고 잡고. 와, 아니, 안 된다, 안 된다. 차 빠지는 게 맞았네요. 정확하게 지금, 아, 이게 외사를 만들어 놓고 한번 공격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다, 이제 그런 계산이신 것 같고요. 이 자리를 약화시키기 위해선 어디 공격을 해야 되는데 이쪽 상이 빠질 자리가 없네요. 나중에 포가 이탈해서 이 귀자리 잡을 수도 있고요. 그러면 안전하게 궁을 안으로 드리겠습니다. 포가 요 자리에 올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막아 나가서 일단은 포가 오면은 바로 때리겠다.
자, 저도 그러니까 상대분도 이제 여기를 수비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좀 불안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중앙으로 궁 들어가고요. 상 두 개가 지금 모양이 좀 좋지가 않네요. 살을 닫아갖고 이제 궁수비 하시겠다는 거고. 아, 이 상을 빼야 되는데 모양이 안 좋은데. 잠깐만요. 이게 모양이 썩 좋지가 않네요. 아, 마땅히 둘 게 없네. 궁을 다시 틀어야 되나? 일단 요 자리 한번 붙어볼게요. 장군 치는 수 별거 아니네. 차가 반대로 돌고 싶은데. 자, 일단은 올려서 싸움을 붙일게요. 살을 닫았기 때문에 뭐 포한테 이 마가 잡히진 않아요. 이렇게 싸움을 붙이고 갑니다. 그러니까 제가 먼저 잡으면 상장 치면서 포가 맞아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못 잡을 것 같아요. 만약에 잡게 되면 그냥 과감하게 마로 잡겠습니다. 과감하게 마로 잡을게요. 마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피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상이 들어와 갖고 이쪽 상길 열게요. 지금은 상장 치면서 면포로 맞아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냥 상하고 마랑 바꾸는 거니까. 수비적으로 가지. 여기도 한번 붙여볼게요. 그럼 중앙상 못 뜨게. 중앙상 뜨면 이 마가 위험하니까.
싸움을 뭐 붙일 수밖에 없죠. 잡으면 자, 지금 마하고 그죠? 마가 걸렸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그냥 때려요. 때리고 마가 갈 곳이 없네요. 포가 가서 막으라 이건데 마가 빠질 자리가 없네. 일단 이렇게 붙이고 갈게요. 일단 붙여서 마 좀 보호하고, 포가 다시 오면은 장군 치면 되니까. 차가 반대로 빠지면 좋겠는데 어떻게 빠질 재간이 없네요. 아하. 말을 어떻게 빼야 되냐. 자, 일단 면포를 묶어두겠습니다. 차로 포 묶어두고, 지금 저를 밀어도 포가 들어가죠. 견마가 지켜주잖아요. 마가 뒤로 빠져서 차를 쫓아낼 수도 있어요, 상대분께서. 자, 일단은 찔러요. 포가 이탈하면 마가 뒤로 못 빠지죠. 찔를까요? 찔르면 상으로 때리면 마가 잡는다. 찔르면 상 뒤로 뺀다. 붙여서 간다. 찌르고 가겠습니다. 상으로 때려도 마가 잡으면 되고, 귀마가 이거 잡을 수는 없잖아요. 포가 있으니까. 자, 올려서 싸움을 겁니다. 이거 잡으면 마로 잡아야겠죠? 졸로 잡으면 나중에 이 마가 뒤로 빠진던가 하면 차하고 이 마가 동시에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잡으면 마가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은 이쪽 상이 지켜주니까. 그리고 이쪽 마로 상대 병 한번 걸었어요. 포가 뒤로 빠지면 마가 안으로 침투합니다. 병을 움직여도 마가 안으로 침투합니다.
자, 이거는 상으로 지켰네요. 와. 그리고 상이 뒤로 빠져서 면포 달라고 할 수 있다. 역으로. 끝까지 공격적으로 가지. 자, 일단 마가 들어가서 사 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상대 마가 여기 가서 제 면포 달라고 하는 수도 있네요. 그러면 뭐 과감하게 포로 사를 때리겠습니다. 양사를 다 빼고. 자, 상이 가서 마 한번 달라고 합니다. 상대분도 상 빼서 제 면포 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마가 어떻게 나갈까요? 근데 마가 빠지면 이쪽만 뒤로 빼면서 장군에 차가 잡히니까. 자, 이거는 뭐예요? 상으로 잡으면 포가 잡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마로 사를 때릴 겁니다. 포다리 끊어주면서 사를 상으로 사 또 잡아도 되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 상이 말을 잡아도 되고 상으로 사를 잡아도 돼요. 사로 말을 잡으면 그때는 상으로 사 잡는 게 더 편하겠죠.
10초 남았습니다.
아니요, 상으로 말고 마로. 이제 부담이 된다 해갖고 지금 잡으셨는데, 이렇게 잡으면 공짜겠죠? 사가 잡으면 차가 포 잡으니까. 아까 상으로 맞때리면 포가 와서 잡아요. 그럼 마상대밖에 안 돼요. 마상대밖에 안 되니까 상대가 그 진영을 못 차리게 마가 빠지면서 포다리를 끊어주는 거예요.
10초 남았습니다.
포다리를 끊어주는 거. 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대방이 이거를 왜 뒀나를 생각을 하시면 간단해요. 자, 포가 갑자기 이탈을 했다. 이거는 이거를 때리면 이렇게 안정적으로 좀 막겠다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겠다는 거니까 마가 빠지면서 포다리 끊어주는 게 좋죠. 그러면서 이걸 떼자 잡은 거예요. 뭐 물론 뭐 상으로 잡아도 뭐 똑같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상으로 잡으면 일단은 포가 이렇게 감싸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감싸고 가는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상으로 잡진 않았습니다. 뭐 이렇게 감싸고 가도 형태가 워낙 안 좋아갖고 한이 힘든 건 맞아요. 힘든 건 맞는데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렇게 포다리 끊어주기 위해서 그냥 막아 잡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좋아 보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